매워 보이지 않대?
근데 중간 맛.
바로 찍어드릴게요.
야, 내 핸드폰으로 진짜 그만 봐.
어, 완전 달달한 냄새나.
아니, 다 쉬어가지고 사진 찍기?
응. 가?
머리 아파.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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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시간일걸? 어, 쉬는 시간 아직.
2인분이에요.
아니야, 어제 음료수 계속 먹었어.
동그라미.
고기 다 익으면 파 3개 넣고 졸여 드시면 돼요.
맛있는 냄새. 아, 이거 다 구우면은 이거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거 국물 빠지게?
맞아.
내가 이해를 잘하네. 국물 찍어 먹으면 맛있어.
희한하게 먹네.
매울 것 같은데?
짭조름해?
파가 매워.
어?
아, 얘한테 뭔가?
어. 어때? 짭조름해?
그냥 맛있는
고기야?
이거 양념이
어.
잘 배어져. 여기 찍어 먹으면.
매운 데가 있잖아? 어, 좋아. 채이 오늘 너무 잘하고 있어. 너 고기 되게 안 돼.
내 거.
아, 너 먹어.
잠깐만, 나 왜 이렇게 비계가 없어?
너도 비계 좋아해?
어.
작년이랑 똑같아.
와, 한다.
아,
응.
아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응. 아, 이런 거 비슷한 거 먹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? 파절이랑 대패 삼겹살 이런 거 있는 데 있지 않아?
안성에?
얘 있었다가 없어진 것 같아.
몰라.
파스타 하나 주세요. 엄마 못 먹어?
젓가락도 거꾸로 했어.
이름 뭐였더라? 뭐냐?
봉용, 봉용.
매운데?
뭐야, 맛이 어때? 그거 잘 먹네? 지금 아직 건이가 매운 거를 못 먹게도 먹는 게 좀 제한이 있어. 그래서 원래는 여기 말고 국밥집을 갈 거야 그랬어. 곰탕집.
음.
저거 내가 육회 보냈던 데 있지?
응.
거기. 건이도 같이 왔으면.
근데 난 내 스타일이야.
응.
자극적이어서.
맛있지?
딱 소주 한 잔.
걔도 이거 파절이도 먹으면 좋은데.
먹고 있는,
왜?
비빈 거 먹고 있는.
그냥 마지막 거 사줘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. 그냥 진짜 재밌지. 성격 진짜 좋으신 것 같아.
냠냠.
좀 나눠서 먹을까? 어. 이야.
아이스크림 같다.
야, 이런 것도 한 조각도 남기면 안 돼.
토핑이야?
어. 나 저기서 김가루 가져와야 된다, 참.
많이 붙는 거 알레르기 때.
오, 짬 나오는데.
뭔 짬이야. <laughs>
잘하는데?
나 할래.
새해볼래?
응.
식당 아줌마. <laughs>
어, 치마도 해가지고.
오, 잘 볶아, 이제.
자, 골고루 비벼드릴까?
아니야, 응.
그래?
아, 볶음밥 진짜 맛있다.
맛있다. 파절이가 맛있어서. 편의점 왜?
먹을래?
배부르지 않아? 안 돼. 아, 너 이따가 마라탕 먹는다며.
아니, 안 시켜줄 거잖아.
아, 저녁에 그 뭐냐. 저 덥진 않아서 좋다.
근데 또 조금 거의 한 1시간 지나면은 조금 많이 더워지거나 아니면 추워지거나.
음. 아, 근데 오늘 흐려서 덥진 않을 것 같아.
나 이거 벗으면 안 돼.
안 돼, 날씨잖아.
엄마, 나 근데 안에 있는 걸 벗.
받으신 티켓은 안쪽에 입장하실 때 찍고 입장하시면 되세요.
아, 오늘 무료예요?
무료 입장이에요.
오늘 무료래. 여기로? 잘했어.
약간.
아, 물품 보관함도 있어.
여거.
물품 보관. 약간 이쁘길래.
저기야? 빨간 색깔?
아니.
어디야? 여기 가자.
와, 귀여워.
얘 순아니. 가보자.
알아서 옥수수 주악 하나 먹자.
되시죠?
네.
21,400원 결제해드릴게요. 영수증 드릴게요.
아니요, 괜찮아요. 그지, 괜찮지? 응, 그냥 먹어봐. 날라간 거 먹어. 나. 종이 떼줘.
안 돼. 응, 가봐, 가봐. 아니야.
우와, 여기야?
응.
우와.
원래 원래.
이거 해보자.
그래. 오,
나는?
나만 나오는데?
나와.
<laughs>
응, 아, 지우 좀 집어가 얘들아.
오, 이거 봐.
우와, 옛날 때 청주역.
청주요. 채야, 이게 여기 봐봐.
진짜 신기하다.
어, 표, 옛날 표다.
구멍 내가지고 확인한 거잖아.
응. 응, 기차역.
들어와봐, 들어와봐. 내가 여기 기차 승무원이야. 어떤 거 드릴까요? 어떤 거 드릴까요? 삼흥계란? 저 기차 타요. 근데 진짜 기차 한번 타보고 싶다.
그래, 타러 가보자.
별설탕 1,000원.
1,000원이요.
카드 돼요?
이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.
응? 내가 들을까?
중간맛?
어, 시그니처 중간 맛 시키자.
8미터?
응, 그 맨 앞에 있는 거.
이거?
응.
어. 그거랑 또 밑에 있나?
이거 매워 보이는데 취한데?
근데 중간 맛이긴 하거든?
맛있어.
네?
조금 매워, 나 근데.
아, 너무 맛있는데?
응. 딱 쫀득쫀득해.
응.
음, 괜찮은데?
음.
난 이걸 매운맛을 견딜 수 있으려나?
응.
안 매워. 달아.
떡 진짜 쫀득쫀득하다.
너무 맛있어.
진짜 쫀득쫀득했다.
응. 보통이 10월 20부터
아, 오. <laughs> 수고하세요. 네.
고양이다.
파란색 바로 찝어드릴게요. 이렇게 양쪽 끝에 잡아요. 양쪽 끝에. 가운데는 뜨거워요.
좀 이따 먹어, 뜨거워. 어때?
무슨 맛이야? 나 먹어볼래.
아, 똑같은
똑같은 거라니까.
나랑 바꾸자.
똑같은 거야. 너 이거 뜨거워. 그래서 일부러 그거 해주신 거야.
나만 근데 버석한 거야.
또리. 더. 여기 많지, 세야. 라부부 키링도 있고.
네? 귀여워.
귀여워. 세야, 여기 너 좋아하는 그런 거 있어.
이거 봐봐. 근데 돈이 개
어,
우리 집에 있는 거고요.
그런 거 보고 있지.
너무 느낌. 이거 3,000원이다. 엄마, 여기 바구니 없나?
<laughs> 얼마나 살라고.
아, 여기 있다. 바구니.
비즈 이런 것도 있다. 500원 없어?
10,000원. 7,000원이 안 돼.
응. 어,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.
아니, 야, 저랑 있는데 이거 만난 게 얼마나 행운이야.
귀여운 거 많지.
살 만한 건 없어.
여기도 그런 거 있어? 랜덤 박스네.
Oh my god, 비쌀 것 같아.
보여줘봐. 뭐, 어떤 건데?
약간 몽키치.
뭉치치? 가서 물어봐봐. 아, 근데 이거 키티 바지 엄마 사고 싶어.
사.
사줄 거야?
응, 엄마니까.
9,900원인데. 이거 귀엽지 않아?
엄마 그러면 나 이거 하나 입을
너는 못 입지.
100원.
100원만 받는 거지.
아, 너 돈 어느 정도 나?
담아가실 거 필요하신가요?
어, 아니.
됐다.
너 챙겨주지.
엄마가. 똑같습니다, 형님. 그래도 아니 예쁘지. 보겠습니다.
여기 앉으면 돼요?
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안 찍었지, 엄마?
찍고 있어. 해봐. <laughs> 이게 뭐야?
나 하나는 내가.
기다려줘.
먼저. 뭐야?
변태창이고요.
어, 아니,
아, 아직 뭐 있어? 이게 뭐야?
어,
나.
어, 과격해. 아, 별, 뭐야?
아, 이거 마그넷.
아, 이거 내가 가질래.
아,
이게 종류가 이렇게 있어.
아, 그게 이 마그네틱이야?
근데 내가 갖고 싶었던 건 이거거든? 스펀지 바꿔주는 거.
아,
근데 이거랑 이거 붙은 거야. 난 이게 갖고 싶었는데.
야, 내 핸드폰도 진짜 그만 봐. 너무 많이 봐. 달콤해.
나 먹을래.
또 달아? 아직도. 언니 통화 가능해?
근데 나왔을걸? 먹어봐. 아, 진짜 핸드폰 너무 많이 봐.
응?
핸드폰 진짜 많이 한다.
중독이야.
이제 안 잠그나 봐.
잠글까 봐, 이제. 잘 잠가야겠어.
어, 너무 심해.
복숭아 먹어봐.
나 나오는 게 싫어. <laughs> 왜 자리 바꾸라 해?
이거 어디야? 어? 아하, 여기서?
나 먼저 결제할게.
응.
결제 시 고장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. 신용카드.
완전 달달한 냄새나. 맛있겠다.